와, 형님들 반갑습니다. 흑반입니다. 와, 형님들 아시죠? 오랜만에 도너츠가 들어왔습니다. 도너츠가 들어오자마자 찐반 형님께 툭툭 잽을 치더니 찐반 너 나 아냐? 찐반 그래 도너츠 하면서 도너츠의 이름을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도너츠 형이 뭐라고 하냐면 개플 폐사하면 볼만할 것 같다라고 웃고 있습니다. 그리고 쓰레기 개잡주는 마지막 발악한다고 공짜 코인도 주고 아주 난리도 아니더만. 와, 형들 우리 지금 리플 airdrop 받는 거 가지고 이렇게 까고 있습니다. 그 기억나십니까? 도너츠 형 리플 airdrop 어떻게 받냐? 15만원치 샀다고 하는데 물어봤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또 뒷북을 치면서 개풀이라고 합니다. 개풀이 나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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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풀아 이렇게 얘기합니다. 형들 참 어이가 없는 도너츠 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리카와 흑가, 도너츠, 란식이 불가능은 없다.